시래기를 삶을 때는요, 찬물에 절대 담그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먼저 팔팔 끓입니다. 물이 팔팔 끓고 있는 상태에서 바싹 말랐는 시래기를 그대로 그냥 끓는 물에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펄펄 끓고 있는 물에 이걸 이렇게 담가주면 그대로 녹아서 여기 밑으로 싹 내려갑니다. 절대 찬물에 담그면 이게 오래 삶아도 안 익어요. 물을 먼저 팔팔 끓여서 끓는 물에서 이거를 바싹 마른 시래기를 넣어야 잘 물려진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살짝 뒤집어 주세요. 시래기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고요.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이 상태로 그대로 한 20-30분 끓여주세요. 시래기 삶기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불을 끄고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뒤집은 다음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이게 완전히 식을 때까지 그냥 놔두세요. 건지지 말고 완전 식은 다음에 건져서 찬물에 헹궈주면 됩니다. 자, 시간은 시래기 양이 적으면 20분만 해도 되는데 오늘은 시래기 양이 좀 많아서 30분을 끓였어요. 그리고 이대로 놔두겠습니다. 시래기를 건져서 이제 깨끗한 찬물에 헹구고요. 이렇게 껍질을 깠습니다. 껍질은 그냥 등 부분만 까주면 돼요. 껍질을 까야 시래기 요리를 해놓으면 이게 연하고 맛있어요. 지금 아주 푹 모르게 잘 삶겨졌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밍겨지죠. 아주 푹 삶겼어요. 자, 지금부터 시래기 요리를 할 건데요. 오늘의 요리는 시래기 된장국과 시래기 또 밥을 할 거예요. 시래기 밥을 해서 간장 좀 넣어서 비벼 먹으면 정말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자, 시래기 요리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손질해 놓은 시래기를 이제 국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좀 썰어 주세요. 국 끓이는 거 조금 잘게 썰는 게 좋아요. 너무 크게 썰는 것보다. 나물하는 거는 약간 큼직큼직한 게 좋은데요. 국 끓이는 거는 좀 잘게 부드럽게 썰는 게 먹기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칼질을 해주세요.
시래기를 다 썰어서 이제 냄비에 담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된장을 좀 넣어줍니다. 된장을 좀 넣고 마늘도 좀 넣어줄게요. 마늘도 좀 넣고 또 요거는 들깨예요. 들깨가루도 좀 넣어주세요. 이 시래기하고 들깨가 궁합이 아주 잘 맞아요. 시래기는 칼슘도 많고 식이섬유도 많고 비타민C도 많아요. 그리고 또 이 들깨에는 오메가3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배합을 시키면요, 아주 궁합이 맞아서 영양가도 많아지고 더 그게 업그레이드 되고요. 맛도 있어요. 그러면은 재료들이 다 들어갔으면 같이 이렇게 쪼물쪼물 해주세요. 이렇게 주물주물 해보면요, 그 시래기의 부드러운 촉감이 손끝으로 느껴집니다. 푹 잘 삶겨서 아주 부들부들해졌어요. 이래야 음식을 해놓으면 맛있어요. 잘못 삶아갖고 잘 안 익으면은 막 음식을 해놔도 아무리 오래 끓여도 질겨서 맛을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푹 삶아지는 게 제가 삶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면 아주 부들부들하게 잘 삶겨진답니다. 자, 이렇게 주물주물 이제 온갖 재료들이 다 배합되게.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한 번에 끓여 먹기는 양이 많아요. 제가 좀 남겨 놓으려고 좀 넉넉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비닐팩을 준비해 놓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좀 담아주세요. 자, 두 개를 담겠습니다. 이렇게 비닐팩에 담아놨다가 비닐팩에 이렇게 담아줬거든요. 이렇게 담아갖고 냉동실 올려놨다가 어중간할 때, 바쁠 때, 준비할 시간 없고 이럴 때요, 국물만 팔팔 끓여갖고 이 뭉쳐놓은 시래기를 끓는 그 국물에다가 넣고 그냥 끓여 먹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요, 반찬 없을 때 어중간할 때 해먹으면 아주 간편하고 좋아요. 자, 이렇게 했으면 너무 많이 덜어낸 것 같아요. 좀 더 넣어야 되겠어. 이렇게 했으면 이제 국물을 부어줄게요. 국물은 이게 쌀뜨물이거든요. 쌀 씻고 첫 번에는 그냥 한번 대충 헹궈서 헹군물 버리고, 그리고 팍팍 치대가지고 쌀을 팍팍 치대갖고 이렇게 물을 붓고 빼내는 국물을 받아놨다 이렇게 시래기국을 끓여 먹으면 아주 좋아요. 쌀뜨물에는 이 전분기가 있어서 영양가도 있고요. 국을 아주 부드럽게 해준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끓이면 됩니다. 이런 시래기국에 제가 아까 잊어버렸어요. 통멸치도 좀 넣어주세요. 통멸치를 좀 넣으면 맛이 훨씬 좋아진답니다. 이번에는 시래기 밥을 할게요. 시래기 밥 할 것도 이렇게 좀 쫑쫑 썰어주는 게 좋아요. 일단 시래기 썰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간장을 좀 넣어줄게요. 시래기 간될 만큼만. 밥 먹을 때는 간장을 넣고 참기름 간장을 해갖고 간장 넣고 비빌 거니까 간장 무칠 땐 조금만 넣어주세요. 맹걸로 하면 좀 싱거워서 맛이 덜해요. 약간 밑간을 해주는 게 맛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들기름요. 아까도 제가 저거 국 끓일 때 말씀드렸듯이 들깨하고 시래기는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시래기 밥 할 때는 들기름을 좀 넣어서 해주는 게 맛이 좋습니다. 영양가도 있고요. 자, 이렇게 조금 조금 묻혀주고요. 조금 묻혀줬으면 이제 밥을 지금 2인분을 안 쳤거든요. 밥물을 그 2인분에 맞는 밥물을 잡으세요. 너무 질게는 하지 마시고요. 비벼야 하니까 너무 질면은 좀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무쳐놓은 시래기를 밥 위에다 이렇게 얹어줘요. 자, 이렇게 얹어줘서 이제 밥을 하면 됩니다. 이 상태로 이제 밥을 할게요. 이제 국과 이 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국 끓이는 데는 국은 20분을 끓였고요. 밥은 뭐 밥솥이 지가 알아서 해준 거고요. 자, 이제 맛있게 됐죠? 이렇게 했으면 이제 밥을 퍼볼게요. 이렇게 골고루 나물하고 밥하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주고, 자, 넓은 그릇에다가 푸겠습니다. 그래야 비벼 먹기가 좋지요. 자, 맛있겠죠? 시래기밥 그리고 국, 시래기국 이보세요.
쌀뜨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국이 약간 걸쭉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더 진하고 좋아요. 자, 간장으로 간을 맞췄습니다. 된장만 넣어갖고는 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간장으로 간을 맞춰줘야 돼요. 시래기 된장국 이렇게 푸고요. 아, 맛있겠다. 요거는 간장, 국간장입니다. 국간장, 진간장 말고 국간장으로 하는 게 맛있어요. 이렇게 놓고 간장에다가 이렇게 또 요거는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조금 넣어 줄게요. 이렇게 해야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시래기 밥과 시래기 된장국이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비벼서 먹어보면 아주 맛있겠죠. 너무너무 꿀맛이. 한 숟가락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지 맛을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한 숟가락. 여러분들을 맛을 보여줄 수 없어서 좀 아쉽네요. 입맛이 절로 돌아요. 밥과 그 시래기의 구수한 맛이 같이 어울려서 지금 진짜 입맛 당기고 맛있네요. 국도 한 숟가락 먹어볼게요. 된장국도 구수해요. 구수하고 부드럽고 시래기밥도 그 시래기의 향과 그 쌀밥의 향이 어울려서 정말 깊은 맛이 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